157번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네 조건 PQRS를 각각 다음과 같이 정의했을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기역부터 볼까요? R은 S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즉 R이면 S이다. 자, 이게 참인지를 보라는 거죠. 자, R은 뭐예요? X세제곱이 정수다. 그리고 S는 X4제곱이 정수다. 그러니까 세제곱해서 정수면 4제곱해서도 정수냐라는 거죠. 자, 근데 사실 이거는 지금 우리가 수원 과정을 배우지 않은 친구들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문장이죠. 그래서 수원을 안 배웠으면 기역은 일단 제쳐두고 니은 디귿만 확인을 하시고 나중에 수원 배워서 다시 오면 돼요. 자, 그래서 반례를 들어볼게요. 수원 배운 친구들은 자, 반례를 X를 세제곱근 2. 자, 얘가 뭐예요? 세제곱해서 2가 되는 실수죠. 그러면 얘는 세제곱하면 분명 2니까 정수가 되지만 얘를 4제곱한다 해서 x 4제곱 해볼까요? 그러면 세제곱근 2의 4제곱. 그럼 유리수 지수로 표현하면 2의 3분의 4제곱이니까 이건 정수가 아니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설명입니다. 자, 그 다음 니은 P이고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자, P이고 R이기 때문에 P이면서 동시에 R인 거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정수이면서 세제곱해서도 정수래요. 그럼 그냥 X가 정수면 당연히 세제곱해서도 정수니까 결국 P이면서 R인 거는 그냥 P예요. 즉 니은이 얘기하는 건 P이면 Q이다가 참인지만 보라는 거예요. 아, X가 정수면 X제곱도 정수입니까? 당연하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디귿 P 또는 S. 자, P는 X가 정수다죠. 또는이기 때문에 합집합의 개념이에요. 지금 조건이니까 이렇게 적은 거예요. P 또는 S. X가 정수이거나 또는 X4제곱이 정수이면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냐 했으니까 Q이면 이게 성립하는지를 보라는 거죠. 맞죠? 그러면 X제곱이 정수면 X가 정수이거나 4제곱이 정수야. X제곱이 정수라고 해서 X가 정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X제곱이 정수면 X4제곱은 정수가 되는 거니까 Q이면 이 합집합 안에 들어가는 건 맞는 거죠. 그럼 필요 조건이다. 디귿도 맞는 설명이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